그 다음 질문, 어, 시보리에서 9장 22절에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된다고 하셨는데요. 거의 모든 물건이라고 하셨으니까 피로서 정결케 되지 않는 물건도 있는지요? 찾아 봅시다. <laughs> 시보리에서 9장 봅시다. 22절에. 성경 자세히들 읽으시네. 네. 9장 22절에. 율법을 조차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어를 이 없은 적 사함이 없느니라. 이것은 엄청 아주 강력한 얘기입니다. 여기 이제 이 말을 시부리 사람들이 들으면 굉장히 강하게 어필이 되는 거예요. 왜하필이면은 율법을조차 거의 물건이 표로 정결기단이 얘기를 하고 피어를 이 없으면 죄사함 없다 이걸 얘기했냐면 이게 굉장히 강한 말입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에 여기 율법을조차 거의 모든 물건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성막에 사용하는 거의 대다수의 물건들은 전부 다 피로써 정결케 했다는 말은 이게 구별시킨다는 뜻입니다. 물건들이 죄 지을지가 없잖아요. 그렇죠? 정결케 한다는 것은 구별시킨다그 말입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물건들의 성막의 물건들은 거의 대다수는 피를 뿌려서 구별시켰다그 말입니다. 그런데 왜 거의라 했냐면 은 일부는 물로 씻어서 정결케 했거든요. 일부는. 성경을 찾아 봅시다. 내비기 6장 찾아 볼까요? 6장 28절 레위기 6장 28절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로 씻을 것이며 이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막에 사용하는 기구들잖아요. 기구들 그릇들. 그릇들도 하나님 사용하실 때 대다수는 피를 뿌려서 구별시켰는 말입니다. 근데 일부만 물을 통과시켰거든요. 이, 왜 얘기를 하냐면은, 자, 히브리 사람들아, 들어봐라. 이스라엘 사람 들어봐라. 들 하나님께서 성막에 사용하는 심지어 그릇들조차도 대부분이 있 대부분이 피로서 일부만 물로 깨끗하게 하고 대부분은 피로서 구별시키지 않았느냐? 물건들도 피를 통과시켰는데 사람은, 사람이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는 피 흘리는 것이 없이는 깨끗하게 안 되고, 속죄가 없는 거다. 이걸 아주, 이걸 어필시키려고 앞에 얘기를 한 거예요. 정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, 사람은 바랄 것도 없고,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물건들조차도 대부분은 물을, 물을 뿌려 깨끗하게, 물을 이제 피로 깨끗하게 하고, 일부만 물을 통과시켰는데, 물건들조차도 거의 피로서 깨끗하게 했다면은, 사람의 죄는, 사람의 죄는 피 위에는 안 되는 거다. 사람은 오직 피로만 깨끗하게 될수 있는 거다. 피로만 숙제되는 거다. 그 강조하려고 지금 얘기하는 거니까. 여기 왜 거의라는 말이 나와 있냐. 이것이 이제 한국 사람 보면 좀 이상하잖아요. 근데 이 히브리 사람들이 읽으면요 야, 죄라고 하는 것은 피해에는 절대 불가능하구나. 이걸 확실히 알수 있는 겁니다. 이해되시죠? 그런 뜻입니다. 아 어렵죠? 근데 되게 쉬운 내용이에요. 그냥 알고 보면 쉬운 내용입니다.